요즘 마라톤이 유행하면서 의외로 무릎 통증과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달리기를 하면 건강해진다고 했는데 왜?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달리기는 특별히 배우지 않아도 누구나 기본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간적, 공간적 제약 없이 운동화만 있으면 당장이라도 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준비 없이, 아무런 지식 없이 시작했다가는 건강은커녕 오히려 심각한 부상과 함께 병원 신세를 지거나 평생 무릎 통증에 시달리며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통증을 예방하고 달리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응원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달리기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건강해질 수도 있고 반대로 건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달리기를 하면 일 분에 백육십 번에서 백팔십 번을 팔과 다리를 움직입니다. 그럼 십 분을 달리면 천육백에서 천팔백 번을 움직이게 됩니다. 그럼 하루에 삼십 분 운동한다 생각하시고 한 달에 이십 일을 달리면 어떻게 될까요? 대략 십만 번 같은 동작을 반복하게 됩니다. 한 동작을 십만 번 반복해서 움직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제가 아는 지인은 평생 팔자 걸음을 걸으셨고 달리기를 시작한 지 불과 한 달도 되기 전에 십일자 걸음이 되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나쁜 자세로 달리기를 꾸준히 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만약 무릎에 통증을 주는 자세로 뛰면 한 달에 그 나쁜 동작을 십만 번 하는 것입니다. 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할 때 체중을 어떻게 싣고 어떤 동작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달리기를 할 때 가장 체중이 많이 실리는 곳은 어디일까요? 무릎, 허리, 고관절? 물론 이 부분들도 체중이 많이 실리겠지만 가장 많이 실리는 곳은 발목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 저는 발목이 아프지 않아요. 제가 아픈 곳은 무릎과 고관절입니다. 허리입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죠. 발목 같은 경우는 구조가 단순하고 좀 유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발바닥과 종아리가 완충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발목이 다치는 확률보다는 무릎과 고관절이 다치는 경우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무릎과 허벅지, 골반의 자세가 좋다 할지라도 마지막에 바닥과 닿는 발목의 상태에 따라서 충격의 크기와 방향이 바뀌고 그로 인해서 무릎이나 고관절, 허리 등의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부터 발목 관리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왼발 오른발 있기 때문에 판단하기조차 굉장히 힘듭니다. 그럼 나의 발목 상태를 어느 정도 알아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신고 있는 신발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닥에 닳은 상태가 오른쪽이 많이 닳았는지 아니면 왼쪽 신발이 많이 닳았는지, 또 한쪽 신발에서 바깥쪽이 닳았는지 안쪽이 닳았는지, 앞쪽인지 뒤쪽인지 보면 나의 발목 상태를 알 수 있고, 많이 닳은 쪽이 바깥쪽이면 바깥쪽 무릎, 안쪽이면 안쪽 무릎이 충격을 많이 흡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운동이나 마사지, 폼롤러만으로 발목의 틀어짐을 개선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점들이 많습니다. 그럼 뭐야? 어떻게 하란 말이야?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것은 바로 테이핑입니다. 어, 나 테이핑 방법 아는데. 아는 거랑 하는 거는 다릅니다. 테이핑을 전문적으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테이핑은 양방향 개선이 가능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테이프를 딱 붙였는데 강하게만 된다? 아니면 스트레칭만 된다? 이러면 좋지 않은 것이지만, 테이프를 붙이면 약한 부분은 강하게 되고 또 단축되어 있는 부분은 동시에 유연해지는 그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논문이라든지 실험 결과에서 이미 과학적으로 드러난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테이핑을 운동할 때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평소 때 좀 약했던 부분들을 다치지 않기 위해서 하시는데, 다치고 나서 약해졌을 때 하는 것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입니다. 달리기 초보 때부터 좋은 신발을 사고 좋은 복장과 뭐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삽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놓치고 있습니다. 장비빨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몸빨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제대로 서 있고 우리 몸이 건강할 때 장비빨이 붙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지만, 우리 몸이 너무 허약한데 장비빨만 세우면 더 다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몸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달리기를 할 때도 중요하지만 하고 나서나 하기 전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달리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최소한 일주일에 한두 번은 해주시면 부상도 예방되고 또 즐겁게 달리기를 하는데 통증이라는 장애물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테이핑을 준비했는데, 아무리 좋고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너무 복잡하거나 너무 어려우면 아무도 안 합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한 번으로 끝내는 테이핑 가지고 왔습니다. 이 테이핑을 붙이면 발목의 균형을 최대한 잡아주고 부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자, 테이핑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발목에는 여러 가지 근육이 있습니다. 뒤쪽 근육도 있고요, 앞쪽 근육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 근육도 있는데, 오늘 할 근육은 비골근이라고 하는 발날을 밖으로 했을 때 쏙 들어가는 이 근육이 여기 뼈까지, 비골두까지 붙습니다. 요렇게 해서 복숭아뼈를 지나서 우리 발날까지 가는 근육입니다. 요즘에 평발이 많고 골반으로 인해서 발바닥이 무너지신 분들이 많은데 이 테이핑을 하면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보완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할 때는 꼭 이 테이핑을 하고 하시면 좋습니다. 오늘 몇 가지 한다고요? 딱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길이는 사이드로 가면 톡 튀어나온 뼈가 있는데 최대한 위에서부터 하면 좋지만 혹시 테이프가 없는 분들은 중간쯤에 하셔도 됩니다. 저는 테이프가 많으니까 위에서부터 해서 발바닥 한 이 센티미터 밑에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몇 칸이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칸 정도 하면 되겠네요. 열 칸을 자르고 여기 마지막 부분 라운드를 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피부 당김이라든지 테이프가 잘 떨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뗄 때는 천이 내 엄지손가락 쪽으로 가게 해서 살짝 내리면 붙습니다. 자, 어떻게 붙일 거냐면 이 뼈 살짝 위에서부터 붙일 건데 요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얘를 딱 붙여주면 됩니다. 방향을 잘 잡으셔야 돼요. 자, 붙이시고 쭉 당겨서 탁 날리면 어, 테이프끼리 붙어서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한 이, 삼 센티미터 남겨놓고 떼고, 발목 삘 때 어떻게 하죠? 이렇게 삐죠. 그래서 발을 약간 이렇게 발목 삐는 자세로 이렇게 하고 그대로 당기면 안 됩니다. 그대로 내려서 중간 부분이 복숭아뼈 뒤쪽에 가게 톡톡톡 해서 마지막 이, 삼 센티미터 요렇게 요렇게만 해주셔도 평소 때 발목에 힘이 잘 안 들어가시는 분들, 발목 아프신 분들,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안 아프신 분들은 또 예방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요렇게 테이핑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 이 테이핑을 일주일에 최소 한 번, 한 번 해도 이, 삼 일 정도 붙여야 됩니다. 테이프 이, 삼 일 정도 붙여야 되니까 한 번 하시고 또 떼고 그 다음 주에 한 번, 요렇게 몇 칸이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칸. 열 칸이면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열 번을 할 수가 있어요. 열 번. 양쪽이면 다섯 번이죠. 오 주를 할 수 있습니다. 오 주. 오 주 동안 요걸로 관리를 해 보십시오. 매번 붙이다 보면 내 발목이 더 강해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테이프를 하지 않아도 발목이 이미 강해져 있기 때문에 잘 다치지 않습니다. 딱 다섯 번만, 다섯 번, 오 주만 해 보십시오. 그러면 내 발목이 달라진 것이 느껴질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특히 런닝이들은 꼭 하셔서 이 발목으로 인해서 생기는 무릎 통증이나 고관절, 그 다음에 허리 통증을 최소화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